바다낚시 풀세팅 영상을 소개합니다. 은성 쇼어라인 X rod, 베이트릴, 쭈꾸미와 갑오징어 채비, 원투릴, 글루텐까지 완벽한 낚시를 위한 모든 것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은성 피나클 쇼어라인 블루X 베이트릴, 바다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줄 쭈꾸미, 갑오징어 낚시에 특화된 릴이에요. 지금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우수한 성능의 릴을 합리적인 가격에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바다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줄 절호의 기회. BFC 쭈꾸미 갑오징어 가지채비 아홉 개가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오십이 퍼센트 파격 할인된 구천오백 원의 낚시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시마노 액티브캐스트 액캐 천육십 릴, 갯바위 원투낚시에 딱 혼합 색상으로 머스홍어, 정품 보증서 포함해 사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 찬스. 바다낚시 즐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이 위입니다. 바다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줄 신기산업 딸기 글루텐 덕용 떡밥 오천 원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. 풍성한 밑밥 효과로 짜릿한 손맛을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시원한 바다, 짜릿한 손맛, 이카메탈 한치 이카메탈 에기 채비 메탈 삼 종 세트로 즐거운 낚시 어떠세요?